안녕하세요. 리스 장기렌트 정말 잘하는 후기가 증명하는 유앤아이카의 조영욱 팀장입니다. 오늘은 현재 즉시 출고 가능한 국산차 차량 재고 현황과 장기렌트 가격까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리스나 장기렌트는 그것을 판매하는 사람의 마진에 따라 월 납입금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내는 월 납입금에 판매하는 사람의 마진이 녹아있기 때문에 마진이 많을수록 더 비싸질 수밖에 없겠죠. 이제 이런 거는 하도 영상에서 많이 다뤄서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모르셨던 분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원리를 이해하고 리스나 장기렌트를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들은 특판 할인이 모두 적용된 차량들로 준비를 해봤고요. 일반 차량들보다 조금 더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판 차량은 차량 가격에 따라 조금 틀리지만 기본적으로 적게는 백만 원부터 특판 할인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냥 일반 구매를 생각하셨던 분이 계시다면은 장기 렌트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구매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보증금을 많이 넣을 경우에는 일반 구매보다 금리가 조금 더 쌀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고려를 한번 해보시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혼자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유앤아이카에서 준비한 특가 차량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반떼입니다. 나오자마자 나가는 아반떼 인스퍼레이션 등급으로 준비를 했고요. 색상은 그레이 메탈릭과 내장은 캐시미어 베이지입니다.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 삼십일만 삼천 원, 무보증 무선수 기준 사십사만 칠천 원입니다. 아반떼 재고는 한 번씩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문의 주시고요. 다음은 소나타입니다. 소나타 이 점 영 프리미엄이고요. 녹턴 그레이 메탈릭 블랙 원톤입니다. 추가 옵션에 인포테인먼트 내비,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현대 스마트 센스 들어가 있습니다. 선수금 삼십 퍼센트 기준 삼십오만 천 원, 무보증 무선납 기준 오십만 삼천 원입니다. 다음은 기아디 기안 소나타 하이브리드 재고입니다. 익스클루시브이고요. 세레니 화이트 펄 네이비입니다. 추가 옵션은 없습니다. 삼십 퍼센트 선납금 기준 삼십칠만 팔천 원, 무보증 무선납 기준 오십육만 삼천 원입니다. 다음은 그랜저 가솔린 이 점 오 준비를 했고요. 그랜저 같은 경우는 그냥 기다리는 게 가장 저렴합니다. 프리미엄 등급으로 한번 해봤고요. 색상은 선택 가능합니다. 옵션은 플래티넘과 파킹 어시스트, 현대 스마트 센스로 요즘 많이 하시는 옵션으로 한번 해봤고요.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 사십일만 원, 무보증 무선납 육십사만 천 원입니다. 다음은 그랜저 하이브리드입니다. 그랜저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즉시 출고 차량들 재고 아주 넘쳐나는데 그래도 기다렸다가 특판 할인으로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프리미엄 등급의 플래티넘 현대 스마트 센스 프리미엄 초이스 옵션 추가해봤고요. 선수금 삼십 퍼센트 기준 삼십구만 칠천 원, 무보증 무선납 기준 육십팔만 원입니다. 다음은 코나 하이브리드입니다. 코나 하이브리드도 요즘 빨리 출고되니까 구매 생각 있으셨던 분들은 특판 발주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던 등급의 현대 스마트 센스 스타일 원 넣었고요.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 삼십일만 칠천 원, 무보증 무선납 기준 오십일만 이천 원입니다. 다음은 투싼 하이브리드입니다. 투싼 하이브리드도 재고가 귀하고 지금 계약하시면 삼 개월 정도 걸리고 있습니다. 인스퍼레이션 등급이고요.
팬텀 블랙 펄 그레이입니다. 플래티넘과 십구 인치 알로이 휠, 미쉐린 타이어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 삼십육만 구천 원, 무보증 무선납 기준 육십만 구천 원입니다. 다음은 싼타페 가솔린입니다. 싼타페 가솔린 같은 경우도 재고 엄청나게 있습니다. 몇백 대씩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최대한 원하는 등급의 옵션과 색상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솔린 이 점 오 프레스티지 마그네틱 그레이 메탈릭 피칸 브라운 투톤입니다. 옵션은 빌트인 캠 투, 현대 스마트 센스, 디자인 플러스가 들어가 있고요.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 사십이만 구천 원, 무보증 무선납 기준 육십삼만 천 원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재고는 요청하시면 일주일 내 출고 가능합니다. 다음은 싼타페 하이브리드입니다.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지금 선구매 차량들은 많이 없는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육 인승이고요. 크리미 화이트 펄에 내장은 블랙입니다. 듀얼 와이드 선루프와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원이 들어가 있고요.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 사십사만 육천 원, 무보증 무선납 기준 칠십일만 구천 원입니다. 다음은 팰리세이드입니다. 팰리세이드도 지금 계약하시면 한 달 이내 출고 가능합니다. 삼 점 팔 칠 인승 프레스티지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옵션은 듀얼 와이퍼 선루프와 컴포트 투, 현대 스마트 센스 원 들어가 있습니다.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 사십사만 칠천 원, 무보증 무선납 기준 칠십삼만 팔천 원입니다. 다음은 제네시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지칠십 스포츠 패키지로 준비를 했고요. 옵션은 파퓰러 패키지입니다. 지칠십 정말 인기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계약하시면 한 달 이내 출고 가능합니다. 선수금 삼십 퍼센트 기준 오십사만 사천 원, 무보증 무선납 기준 팔십오만 이천 원입니다. 다음은 지팔십입니다. 지팔십 같은 경우는 지금 계약하시면 이, 삼 주 정도면 나오고요. 지금 재고 엄청나게 빨리 나오고 있습니다. 색상 선택 가능하고 옵션은 파퓰러 패키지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준비해봤고요. 선수금 삼십 퍼센트 기준 오십칠만 구천 원이고요. 무보증 무선납 기준 구십오만 육천 원입니다. 다음은 즉시 출고 가능한 지브이칠십입니다. 지브이칠십도 지금 계약하시면 오래 걸려서 즉시 출고 가능한 걸로 준비를 했고요. 사륜의 비크 블랙, 오션 웨이브 블루, 하바나 브라운 투톤입니다. 파퓰러 패키지 원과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 그리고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선수금 삼십 퍼센트 기준 오십오만 팔천 원, 무보증 무선납 기준 구십일만 사천 원입니다. 다음은 지브이팔십 이 점 오 터보 오 인승입니다. 비크 블랙과 울트라마린 블루, 둔 베이지 투톤이고요. 옵션은 파퓰러 패키지, 빌트인 캠 패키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선수금 삼십 퍼센트 기준 칠십사만 구천 원, 무보증 무선납 기준 백이십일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제네시스 알아봤고요. 다음은 기아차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아차에서 인기가 좋은 모닝과 레이 같은 경우는 지금 계약하시면 한 달 정도 걸리고 있고요. 케이 쓰리도 그 정도 걸리고 있습니다. 케이 파이브는 지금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으면서 선구매권 차량들 많이 없고요. 선구매권 나오면 그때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즉시 출고 가능한 케이 팔 하이브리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스노우 화이트 펄 블랙 원톤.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선수금 삼십 퍼센트 기준 삼십칠만 원, 무보증 무선납 기준 육십사만 원입니다. 다음은 니로 하이브리드입니다. 트렌디 등급이고요. 스노우 화이트 펄의 차콜입니다. 컨비니언스, 스타일, 내비게이션 옵션 들어가 있고요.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 삼십만 팔천 원, 무보증 무선납 기준 사십구만 육천 원입니다. 다음은 인기 좋은 셀토스입니다. 일 점 육 터보고요. 이륜 스노우 화이트 펄의 블랙입니다. 드라이브와이즈와 컨비니언스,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 삼십만 이천 원, 무보증 무선납 기준 사십사만 칠천 원입니다. 셀토스 같은 경우도 재고 많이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입니다. 스노우 화이트 펄의 블랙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하이테크 들어가 있습니다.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도 지금 계약하시면 사, 오 개월 걸려서 선구매권으로 구매를 하시길 추천드리고 문의 주시면 빠르게 재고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 삼십칠만 육천 원, 무보증 무선납 기준 오십육만 천 원입니다. 다음은 인기 좋은 쏘렌토 가솔린입니다. 쏘렌토 가솔린과 쏘렌토 하이브리드도 이백 대 이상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원하시는 조건으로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스노우 화이트 펄의 올리브 브라운, 옵션은 스타일과 드라이브와이즈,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 사십이만 팔천 원, 무보증 무선납 기준 육십팔만 원입니다. 다음은 쏘렌토 하이브리드 노블레스입니다. 스노우 화이트 펄 올리브 브라운, 스타일과 드라이브와이즈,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선수금 삼십 퍼센트 기준 사십이만 천 원, 무보증 무선납 기준 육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다음은 카니발입니다. 카니발도 지금 신형을 앞두면서 지금 나오는 재고는 계약이 불가능하고요. 이제 신형만 계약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이제 신형 나오기 전 모델이고요. 가솔린 구 인승 시그니처입니다. 스타일, 컴포트, 드라이브와이즈, 스마트 커넥트, 사운드와 모니터링 팩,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 블랙펄의 새들 브라운입니다. 선수금 삼십 퍼센트 기준 사십이만 구천 원이고요. 무보증 무선납 기준 육십육만 사천 원입니다. 지금까지 십일월 즉시 출고 가능한 국산차 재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리스와 장기렌트는 진짜 무조건 싼 게 장땡입니다. 더 이상 뭐가 없습니다. 뭐 서비스에 대한 부분도 일단 견적을 싸게 받고 뭔가 같이 맞춰 나가야 될 문제지, 서비스와 그런 것 때문에 비싼 견적을 하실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유앤아이카에 문의 주시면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으로 여러분들께 많이 찾아드릴 거고요. 원하시는 등급과 옵션이 없다면 나올 때까지 제가 연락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앤아이카에서 한번 비교 견적 받아보시고요. 저희 카페에 들어가시면 후기도 많이 있으니까 아래 더보기란에 후기도 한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유앤아이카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